안녕하십니까. 국내 최초 별자리 정보방송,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천문TV 별자리 정보의 위험한 자메이카인입니다. 아, 제가 이제 최근에 어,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는 프로, 그리고 어, 하트시그널 시즌 쓰리 서브 컨텐츠 골방 예측단이라는 프로그램에 잠시 출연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 컨텐츠가 아마 업데이트가 되고 이후에도 뭐 많이 보시겠죠? 뭐 이제 비디오스타에도 어, 출연을 했었는데요.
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방송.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구격다시 별자리 방송.
천문TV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사주, 뭐 토정 비결, 그리고 뭐 타로 요런 어떤 컨텐츠들, 그러니까 사람을 알 수 있는 혹은 이게 무슨 점처럼 치부되는 이런 컨텐츠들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astrology, 그러니까 별자리, 어떻게 보면 뭐 별점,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astrology, 점성학, 점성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어쨌든 astrology는 합성어라는 뜻이고, 그리고 일종의 철학이자 인문학이자, 그러니까 나 자체를 잘 살펴볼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구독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질문을 어떻게 많이 해주시냐면, 저는 태양궁이 어떻게 되고 태음궁이 어떻게 되고 뭐 상승궁이 어떻게 되는데 어떤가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배웠었던 astrology로 하면은 썬사인, 내 태양 별자리, 그 다음에 문싸인, 내 내면 별자리, 라이징 어센던트, 그러니까 내가 쓰고 있는 사회적인 어떤 가면, 뭐 내 어떤 껍데기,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렇게 해서 요 세 개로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요렇게 요 세 개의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은 인터넷에 서치를 해서 본인의 출생 차트를 일단 뽑아보신 분들이라는 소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astrology, 별자리, 그러니까 요 정보에 관심이 어느 정도 있으시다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정말 여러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요게 전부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질문을 주셨을 때 그것에 대한 해답을 제가 드릴 수는 있죠. 뭐 예를 들면 저는 태양궁이 전갈자리고 태음궁이 물고기자리인데 어, 상승궁은 천칭자리예요. 요러면 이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정보를 받아들일 때는 물고기 자리처럼 어떤 편견 없이 모든 것들을 그냥 경계 없이 받아들인다라는 뜻인데, 결국 내 태양 별자리는 전갈자리니까 굉장히 신중하고 통찰력 있게 판단을 내린다 라는 뜻이 되고, 그리고 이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표출을 할 때는 어떤 밸런스를 잘 유지하게, 어떤 사람이든지 극단적으로 이렇게 오해할 수 없게 아주 엘레강스하게 말 그대로 우아하게 표현하는 천칭자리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행성들이 다른 어떤 행성들과의 이런 각도, aspect 관계, 혹은 이 행성들이 어디 하우스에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이 태양 별자리 혹은 이 달 별자리 혹은 이 라이징 별자리 이외에 다른
금성, 화성, 수성, 뭐 토성, 목성, 뭐 명왕성, 해왕성, 천왕성 이런 행성들이.
어떻게 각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서 출생 차트의 해석은 굉장히 다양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제 어떤 뜻인지 대충 아시겠죠? 이 Sun Moon Rising, 그러니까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것은 완전히 잘못된 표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 별자리, 여러분들의 양력 생일로 알게 되는 나의 별자리가 가장 중요한 건 왜 그러냐? 결국에는 그 출생 차트, 개개인의 출생 차트의 어떤 결정권자, 내 본질은 태양 별자리라는 뜻이 돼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얼씨구.
근데 요새는 또 이런 논란이 좀 있더라고요. 뭐 물론 요 바닥에서 얘기지만 이 태양궁이 더 중요하냐 아니면 상승궁이 더 중요하냐, 요런 것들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 요것에 대한 생각은 제가 따로 컨텐츠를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계속 여쭤보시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가지고는 어느 정도의 정보를 알 수 있지만 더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는, 그러니까 앞서 말한 정보 가지고는 큰 오해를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진짜 내 출생 차트, 나에 대한 해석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다. 요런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컨텐츠를 왜 만들었겠습니까? 너무 질문이 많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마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astrologer 분들, 그러니까 이 별자리를 해석해서 내담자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이런 분들은 다 공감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 태양 별자리, 내 양력 생일의 별자리가 결정권자, 결국엔 내 본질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 별자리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차라리 정당한 상담료를 지불을 하시고, 저뿐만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유능한 선생님들이 요새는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astrology라는 게 아직까지 어, 국내에서는 많이 이렇게 막 보급되거나 이런 건 아닌데, 내 삶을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별자리 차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쨌든 태양별자리, 달별자리, 뭐 상승궁,
금성, 화성, 목성, 토성, 뭐 해왕성, 천왕성, 명왕성, 뭐 주노, 베스타 등등등 굉장히 많은 그.
출생 차트를 해석하는 툴들, 스킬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열두 별자리, 내 본질, 나에 대한 어떤 가치관, 성향, 이것을 내가 정확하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알고 내 인생을 플레이하는, 내 삶을 역류하는, 그것이 훨씬 지혜롭고 아름다운 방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도 컨텐츠 재미있게 시청을 해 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많이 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점에 대한 어떤 댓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많은 에너지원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